다 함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04장 우리 찬송합니다. 찬송가 304장 풀으시고 말씀을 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말씀을 봅니다. 전도서 5장 10절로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전도서 5장 10절에서 마지막 절이에요. 돈 좋아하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하지 못하니 돈을 많이 버는 것도 헛되다. 재산이 많아지면 돈 쓰는 사람도 많아진다. 많은 재산도 임자에게는 다만 눈요기에 지나지 않으니 무슨 소용이 있는가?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마귀를 하는 사람은 잠을 달게 자지만 배가 부른 부자는 잠을 편히 못 잔다. 나는 이 세상에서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아끼던 재산이 그 임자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다. 어떤 사람은 재난을 만나서 재산을 다 잃는다. 자식을 낳지만 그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겨줄 것이 없다. 어머니 태에서 맨몸으로 나와서 돌아갈 때에도 맨몸으로 간다. 수고해서 얻은 것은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다.
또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사람이 온 그대로 돌아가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를 한들 무슨 보람이 있겠는가. 평생 어둠 속에서 먹고 지내며 온갖 울분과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며 살 뿐이다. 그렇다. 우리의 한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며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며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니 이 모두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아멘. 자, 오늘 아침은요, 20절에 있는 말씀을, 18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그렇다. 우리의 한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20절이요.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라는 두 곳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바라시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신다 라고 솔로몬이 고백을 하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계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오늘 그 주신 말씀과도 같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바라시는 것, 행복하게 사는 걸 바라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오늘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사람들 대부분이 그렇게 살기를 바라죠. 누가 불행하게 되기를 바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니면 몰라도 100이면 100이 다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 겁니다. 과장되지 않죠? 결코 과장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행복할 겁니까? 뭘 가지고 행복할 거예요? 영국 속담에 이런 재미있는 말이 있죠. 하루가 행복하려면 뭐 하라고 그래요? 머리를 깎으라고 그래요. 일주일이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라고 그러고, 한 달이 즐거우려면은 말을 사라고. 말. 지금으로 얘기하면 자동차 좀 되려나요? 아니면 자전거? 오토바이? 말을 사서 타고 다니라고. 그러면 한 달이 행복할 거예요. 뜻밖에도 재밌어요. 일주일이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라고. 신혼여행 때문에 그러나요? 일주일이 지나면은 안 그런가 보죠? 재밌어요. 1년이 행복하려면은 집을 져라. 새 집을 져라. 그러면 1년이 행복할 거라. 평생이 행복하려면은 정직해라. 그게 영국 속담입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새로운 주장을 하는 글도 있어요. 예. 영국 속담은 이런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담긴 그런 그 말들이 있습니다. 재미있지만 그냥 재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깊은 주제별로 상당히 깊은 의미가 있는 속담인 것 같아요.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면 행복하세요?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하나님이 바라신다고 했는데 행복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행복하면 되겠습니까? 본문에서 솔로몬은 두 가지를 서로 비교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즉, 돈과 부와 많은 재산을 상대로 해서 다른 한편으로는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을 서로 상대적으로 비교하고 있어요.
이 둘을 비교하면서 무엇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또 사람은 무엇으로 행복할 수 있어야 되느냐를 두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그 행복이 돈이 가져다 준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나요? 재물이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재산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준다고 지금 이야기되고 있습니까? 전혀 아니죠? 뜻밖에도 솔로몬은 인간의 행복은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 속에서 얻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뜻밖이에요. 왜 뜻밖이냐? 오늘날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행복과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무슨 행복이야? 대뜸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뜻밖입니다. 근데 솔로몬은 그게 행복이래요. 그게 행복하게 사는 거래요. 사실 이런 말씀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행복의 조건과 달라요. 행복의 기준과 다릅니다. 세상은 인간의 행복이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얻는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해 보면 결국 속고 있다는 거죠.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결코 인간으로 하여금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는다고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돈이, 재물이, 많은 돈이 행복하게 만들어줄 줄로 알고 있어서 돈 버는 것 굉장히 좋아합니다. 돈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이 물질에 대해서 하신 말씀을 보게 되면 돈 좋아하는 사람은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어떻다고요? 만족함이 없대요. 부를 좋아하는 사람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만족하지 못하는데 무슨 행복해요? 늘 불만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많은 돈이, 많은 재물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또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 세대가 보여주고 있는 현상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죠. 황금만능주의. 돈이면 제일이라는 거예요. 돈이면 제일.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이런 시대적인 모습은요, 그냥 하나의 현상이 아니라 신앙에 가까워요. 신앙. 돈 좋아하는 황금만능주의가요, 신앙에 가까워요. 사람들이 얼마나 돈을 좋아하는지 몰라요. 돈이라고 하면은 자기 영혼을 팔 정도라고 그러죠. 그리스도인은 어떨까요? 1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나누어 주시는데 뭐라 하세요? 정해진 몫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몫이 다 같을 수 없어요. 누구는 많이 받을 수 있고 누구는 그렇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재물로 수고 없이 편히 사는 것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대요. 많은 사람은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행복은 되도록이면 수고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해요. 안 그런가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돈이에요. 돈이 인간의 수고로움을 적게 만들어주고 없애주는 것으로 생각을 하죠. 그게 행복인 걸로 여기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신 말씀 보게 되면은 이런 일반적인 이해와는 전혀 달라요. 수고로움을 통해서 즐거워하게 하셨대요.
결국 인간의 행복은요, 물질의 많고 적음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복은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수고함 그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과도 같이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게 하십니다. 뭔가를 더 많이 갖고 있고, 더 갖고 있고, 더 큰 것을 갖고 있고, 더 좋은 것을 갖고 있으므로 행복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이면 그것 자체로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행복. 근데 우리는 행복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그래요. 행복을 다르게 이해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행복과 사람의 행복과 사람이 생각하는 행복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사람의 행복의 기준을 알지 못했다고 하면 세상에 행복하다고 할 사람 별로 없을 거래요. 왜? 돈 있어야죠. 돈 있어야지. 그래야 좀 수고로움을 덜하고, 아니면 수고를 안 하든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걸 행복의 기준으로 삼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이 행복으로 보셨어요. 그런 것으로 즐겁게 하셨어요. 그러고 보면 사람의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 생활 자체가 행복한 것.
사람의 행복 기준을 세상에다 두지 말고 하나님께 기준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이 있다면 여러분 그 자체로서 행복한 거예요. 행복하다고 여기셔야 돼요. 주님 기도문에도 그런 게 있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하셨을 때에도 하루 양식 주셨습니다. 하루 양식. 안식일을 제외하고 한 번 줘서 일주일, 한 달, 1년 평생을 먹고 살 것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루 양식 딱 주셨어요. 누구는 능력이 있어서 식구들 다 동원해가지고 누구보다도 많이 거둬들일 수 있어요. 근데 먹고 남은 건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다 썩고 벌레가 생겨서 못 먹게 하셨어요. 근데 뭘 그렇게 많이 남기려고 합니까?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아웅다웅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사니까 행복하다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루 먹고 마시고 수고로움 그 자체가 즐겁게 하시고 행복하게 여기셨는데 정작 사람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조금 더 많이 갖고 있어야 되고요. 조금 더 큰 거 갖고 있어야 되고 조금 더 좋은 거 갖고 있어야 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서 사람의 행복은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를 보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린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이러나? 누구는 저런데 나는 뭔가? 비교하지 마세요. 앞서 말씀 봤죠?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몫이 다르다고 했어요. 몫이 다르게 정하셨는데 그거 왜 비교하며 삽니까? 불행해지기만 하지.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하나님은 있고 없고 많고 적음에 따라 행복한 사람, 불행한 사람으로 나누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라시는 사람의 행복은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드린 대로 그러고 보면 사람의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그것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먹잖아요. 마실 수 있고 수고하고 있고, 여러분 그게 행복한 거예요. 세상의 기준에다 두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기준에다 맞추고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